이번 문제는 노동시장론 과목의 임금의 재개념 단원에서 출제되었습니다. 문제. 다음 보기의 사례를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계산식도 함께 작성하시오. 배점은 6점입니다. 생산성 임금제에 의하면 명목임금이 상승률을 결정할 때 부가가치 노동생산성 상승률과 일치시키는 것이 적정하다고 하였다. 어떤 기업의 2010년 근로자 수가 40명, 생산량이 100개, 생산물가는 10원, 자본비용이 150원이었으나 2011년에는 근로자 수는 50명, 생산량은 120개, 생산단가는 12원, 자본비용은 200원으로 올랐다고 가정하자. 생산성 임금제에 근거할 때 이 기업의 2011년 적정임금 상승률을 계산하시오. 단, 소수점 발생 시 반올림하여 소수점 첫째 자리로 표현하시오. 출제 연도는 20년도 4회차, 14년도 3회차, 12년도 1회차에 출제되어 최근까지 3번 출제되었습니다. 적정임금 변화율, 상승률, 은 근로자 1인당 부가가치 노동생산성 변화율, 상승률이다. 부가가치 노동생산성은 부가가치 나누기 노동투입량이다. 부가가치 노동생산성 변화율은 당해 근로자 1인당 부가가치 노동생산성 나누기 이전의 근로자 1인당 부가가치 노동생산성 마이너스 1 곱하기 100. 1. 2010년 근로자 1인당 부가가치 노동생산성. 근로자 수는 40명, 생산량은 100개, 생산물 단가는 10원, 자본비용은 150원. 2010년 부가가치 노동생산성은 100 곱하기 10 나누기 40은 25원이다. 2. 2011년 근로자 1인당 부가가치 노동생산성. 근로자 수는 50명, 생산량은 120개, 생산물 단가는 12원, 자본비용은 200원. 2011년 부가가치 노동생산성은 120 곱하기 12 나누기 50은 28.8 원이다. 3. 2010년에서 2011년에 이르는 부가가치 노동 생산성 변화율. 부가가치 노동 생산성 변화율은 28.8 나누기 25-1 곱하기 100은 15.2%이다. 결과적으로 생산성 임금제에 의해 적정 임금 인상률을 부가가치 노동 생산성 변화율과 결부시키고 있으므로 적정 임금 상승률은 부가가치 노동 생산성 변화율인 15.2%에 해당한다. 이 문제는 식부터 암기, 이해하고 대입하여 결과를 적용하시기 바랍니다.